다리골 식당. 여기가 입구고요. 어머, 오래된 공중전화. 장작. 출입문. 여기가 아마 홀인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엄청 시원하고 조용해요. 와, 너무 비교되는데. <laughs> 여기가 이제 주방. 이쪽이 이제 평상자리. 아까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빗물이 고였어요. 메뉴는 닭이랑 오닭이랑 그리고 두부랑 도토리묵 그리고 주류. 사장님, 저 오닭하고 그 참이슬 하나만 주세요. 기본 찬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 찬은 깍두기, 무말랭이, 양파지, 그리고 이게 미나리 무침, 고추, 마늘, 쌈장, 소금 이렇게 기본 찬이에요. 매미 소리가 많이 들려가지고 나중에 시끄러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또 이게 분위기니까 일단 소주 한 잔 할게요. 짠. 아우, 이거 우선 고추에다 먹어야겠다. 젓가락이 없네. 어, 고추 매워. 음, 젓가락이 있었구나.
어디 맛있는 집에 다니면서 뭐 해요?
예, 술 먹방. 맛있는 음식이랑 술 먹방.
술?
예.
이건 숙취 해소의 그만인데.
아, 오, 벌써 나왔네.
국물. 어. 자, 이거 뜨거워요.
예, 예. 저 먹어봤어요, 여기.
아, 그렇죠.
전에, 예, 다른 분하고 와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다 모으면 포장해 가요.
네. 네.
예, 이제 오딱 손질해 주신 거 나왔고요.
자, 뭐.
찰밥, 그리고 오딱, 오딱 삶은 물인데 이 옥국물, 국물이 끝내주거든요. 어우, 구수해. 어우, 여기다가 소금 살짝 타서 먹어도 되는데 그냥도 담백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리부터. 음. 음. 내일이 복날이랑 하루 빨리 왔어요. 짠. 저 일단 좀 먹을게요. 지금 뭐 물론 시간이 두 시밖에 안 되긴 했지만 첫 끼야. 너무 배고파. 음. 반찬을 이 직접 다 농사 지으신 걸로 담으신대요. 이, 이 깍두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식당 음식들은 좀 달고 짜고 이런데 그런 게 별로 없이 되게 슴슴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작은 거 한 마리거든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어우, 이거는 진짜 구수하고 너무 맛있어. 몸이 막 건강해지는 느낌이 막 들어. 소금을 조금 넣어서 먹어. 음. 아우, 좋다.
전체적으로 간은 하나도 안 세. 음, 맛있다. 짠. 저 닭가슴살도 싫어하는데 여기는 괜찮더라고. 좀 퍽퍽해도. 음. 음. 이게 좀 퍽퍽하다고 생각이 들면 담갔다가 먹어도 촉촉해. 음. 다리도 먹어야겠다. 담갔다가. 음. 음. 날개. 야외에서 먹으면 분위기도 좋고 운치는 있는데 매미 소리랑 시끄럽고 그리고 벌레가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짠. 지금 이게 한 마리 이, 삼 인분이 사만 원이거든요. 근데 요즘 물가 생각하면 이게 합리적이라는 생각까지 들어요. 이 분위기에 이 정도 음식이며. 아니, 제가 그 식당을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거기가 어, 이런 막 산골 같은 데 있는 데인데 거기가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거긴 한 마리에 육만 원이에요. 근데 거기가 노포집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뭐 권리금 받고 팔고 사장님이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면 그냥 좀 노포집이 아니라 그냥 일반 음식점이랑 다르게 뭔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가는 길도 너무 안 좋아서 가격 오른 다음엔 거기를 가기 싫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마리에 육만 원은 좀 너무 비싼 것 같아. 짠. 땀이 쪼르륵 흐르는 게 좋다. 짠. <laughs> 제가 사실 웬만해선 땀을 잘 안 흘리거든요. 근데 이런 땀 흘리는 기분이 좋네. 목. 여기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전화로 예약을 할 때 좀 손님이 덜 붐비는 시간으로 여쭤보고 전 두 시로 예약을 했거든요. 혹시 저처럼 좀 붐비는 거 싫으신 분은, 분들은 한 두 시, 세 시 이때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옷이 여자들 자궁 종양, 그리고 생리불순, 생리통 이런 데도 좋고 항암 효과가 있대요. 그리고 숙취 해소도 하고 꼭 옻닭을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어. 짠.
심지어 껍질도 맛있더라고. 저 닭껍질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어. 이 집은. 그만 보면. 그만 보면. 들어와! 가네. 이것도 직접 또 농사 지으신 거라서 엄청 싱싱하네. <coughs> 엄청 매워. 어우, 아우, 매워. 막잔. 한 병에 막잔. 응? 이게 전부, 전체 막잔은 아니고. 짠. 아, 매워. 소주 맥주가, 소주 맥주가 사천 원이네요. 동동주가 칠천 원. 아, 동동주 먹고 싶으면 동동주는 배부르겠지? 아, 동동주 반대 되는지 여쭤보고, 되면은 동동주 마시고, 아니면 소주 마실게요. 혹시 동동주 반대도 돼요?
동동주 반대 드릴까요?
네. 네. 이거를 리필해서 먼저 먹으면 배부를까봐 안 먹었는데 먹고 싶어서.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반대도 많이 드셨네.
네, 많이.
예, 고맙, 고맙습니다. 아, <laughs> 네. 아니요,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동동주 반대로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짠. 아, 맛있다. 아우. 제가 생각해도 대단하긴 대단하네요. 선풍기도 안 틀고 여태 긴팔 입고, 그것도 대프리카에서 이게 말이 돼요? 짠. 아유. 이거 하나 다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얘는 싸가야 될 것 같아. 못 먹겠어. 배불러. 짠.
아우, 좋다. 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여럿이 와서 막 하하호호 하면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혼술보다. 제가 대구에서 팔 년을 버틴 이유가 이거네. 더위에 강해. 저 이 정도면 아프리카에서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아프리카는 한국보다 습기가 없어서 덜 덥다면서요. 이 정도면 아프리카에서도 긴팔 입고 살아남는 거 가능할 것 같아요. 짠. 벌써 바닥이 보여. 와. 저는 이거 마시고 집에 가서 한숨 잘게요. 낮술이 좋은 게 뭐야. 낮에 마시고 밤에도 마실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거지. 짠. 저렇게 가마솥에 <gasps> 맛있는 냄새. 완전 전통 방식으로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laughs> 싸가지고 한국에 바람 쐬고 있어요. 제가 미쳤지. 술 먹느라고 어, 더운지도 몰랐어요. 안녕히 계세요. 장작들. 이 장작으로 가마솥에 요리해 주시는 거거든요. 아이고, 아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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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할게. 미안해.